오늘 은혜 받고 성취할 말씀은 야고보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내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믿음의 큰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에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옆 사람 인사 좀 하겠습니다. 믿음의 큰 그릇이 됩시다. 음. 자, 우리는 삶을 살면서 참 역경 없이 편하게 예, 살기를 원합니다. 근데 내 기대와 달리 떠다지는 온갖 떠다지 않는 온갖 시험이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견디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의 열매를 맺고 또 연약한 믿음이 더 확신 있는 믿음으로 또 자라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십니다. 고난을 통해서 이루실 선한 열매를 기대하면서 시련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야고보서는요, 발신자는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야고보는 열두 제자에 속하지는 않았지만 초대교회 예루, 어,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함께 가장 주도적인 지도자로 활약을 했습니다. 야고보서는 전체적인 내용에 진정한 믿음과 믿음의 참된 모습이 어떤 것이냐 이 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자신을 스스로 예수님의 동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종이자 예수님의 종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위임하신 세상의 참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이심을 어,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진정으로 믿는 자들에게는 시험을 만났을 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마지못해 수긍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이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낳기 때문에 베드로도 시험 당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주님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했, 당한다고 했습니다. 시험이라는 것은 믿음으로 단련해서 더 강해지고 그 시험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또 어떤 시험도 이겨낼 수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목표이고 또 성도에게 시험은 전인격적으로 신앙을 성숙하게 빚어가는, 빚어가는 도구이고 또 나를 새로이 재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중심의 믿음은 음, 믿음에는 구원받은 믿음과 기적을 만드는 선물입니다. 기적을 얻는 믿음의 시련들이 내 믿음의 그릇을 더 넓게 또 더 깊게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불순물을 또 제거해야 됩니다. 그릇 속에 불순물이 담겨 있으면 기적을 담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그릇은 만들어진 과정을 통해 잘 견딜 때 그 믿음의 그릇이 흔들리지 않고 깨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그릇은 종이 그릇도 아니고 질그릇도 아니고 금과 같은 그릇입니다. 변하지도 않고 깨지지도 않고 또 틀어지지도 않고 금과 같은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의 그릇을 금과 같이 또 귀한 크고 깊게 준비해서 내 믿음의 그릇 속에 하나님의 기적을 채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을 믿음의 눈을 열어 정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어, 시련과 믿음과 인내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험은 시련이요 고난입니다. 그래서 시험에는 신앙의 연단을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로 우리에게 내리, 내려지는 시련과 또 인간 스스로 욕심의 입결로 생겨나는 정말 사단의 유혹에 또 어, 받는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시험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페이라스모이스인데 두 가지 의미로, 첫째는 박해나 환난과 질병과 같은 외부로부터 오는 어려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내부로부터 오는 도덕적인 시험, 즉 마음속에 일어나는 정욕들, 죄에 대한 유혹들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은 시험을 통하여 더 강하여지고 온전하고 깨끗하게 한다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시련은 사람을 만들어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고 또 욥을 시험하셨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게 하려 함이라. 욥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이 가혹하여 고통스러울 때도 그것을 시험을 통해서 바르게 행하기 위함이거나 우리를 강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축구 감독이 어, 테스트를 통해서 선수를 선발합니다. 그래서 그 선수의 장점과 단점을 잘 파악해서 보다 훌륭한 선수를 선발하고 그 선수들로 막강한 팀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초대교회도 외부로부터 엄청난 박해와 핍박이 있었지만 그럴수록 교회는 더 강해지고 더욱 든든히 세워졌습니다. 그 시험을 당할 때 도리어 우리는 온전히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의인으로 또 거룩한 자로 또 완전한 자로 만들어 가십니다. 시험을 당하는 이유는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미혹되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입술로만 믿고 마음으로는 세상의 힘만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악을 저질러도 유혹하는 사탄의 욕망과 행위를 부추기는 원인 제공자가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문턱에서 시험하였습니다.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사탄의 유혹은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시험에 굴복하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낼 줄 너희가 앎이라. 삼 절 말씀입니다. 이는 환난이 인내를 이루내고 또 인내는 연단을 이루고 연단은 소망이 있는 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망을 두면 잠잠하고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속히 이루시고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풀의 베임과 같이 채소가 쇠잔해진 같이 등불이 꺼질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시련을 겪은 수준은 순수한 믿음으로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도 더 귀하여 많은 유혹 앞에서도 오뚜기처럼 꿋꿋하게 일어나는 사람은 진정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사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휘포모네라고 하는 말은 오엿하게 대처한다. 그리고 넉넉하게 수용한다. 그리고 사랑으로 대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목적은 우리 영혼을 사냥합니다. 따라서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단의 공격에 굳세게 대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룰 줄 앎이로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환난과 시련이 우리 삶을 덮칠 때 하나님께 믿음과 인내의 지혜를 구하고 시험을 통해서 강한 믿음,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안에 놀라운 풍성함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시련과 시험을 믿음으로 또 받아들이고 감사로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직 믿음의 기도입니다. 오 절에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 하나님의 시험 때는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신다고 했습니다. 후히에 해당하는 어, 헬라어는 하플로스로 아낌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좋아합니다. 남녀노소 빈부 귀천 없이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분입니다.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우리 인간을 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부족하다고 여길 때 기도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혜는 성도에게 닥쳐오는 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이기고 견디기 위해 필요한 것으로 믿음을 지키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혼의 일일구로 요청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보는 자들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마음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신앙의 가장 튼튼한 기본기가 우리의 삶에 지혜로운 결정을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인 기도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단순히 하나님과 관계에서 완전히 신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능력과 신뢰성을 전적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칠 절에, 칠 절 팔 절에 보니까요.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런 사람, 두 마음을 품는 사람입니다. 이쪽 저쪽으로 갈팡질팡하고 결국 영적이나 육적 삶에서 모든 정함이 없게 흔들리는 사람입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에 마치 소설의 지킬 박사와 하이드에서 나오는 지킬 박사처럼 이중인격의 모습으로 자신을 감추고 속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서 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한 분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시편 십이 편 이 절에 보면 저희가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거짓을 말함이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을 말하는 도다. 결국 이 두 마음을 가진 자는 충성스럽지 못하고 철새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또한 그 순간에 그렇게 마음이 둘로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에게 유리한 쪽만 찾기 때문에 그 어느 쪽에도 결코 충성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충성하는 자에게 하늘의 상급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고 바쳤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에 관해서 조지 맥도널이 말 타고 가다가 잠시 쉴 자리를 찾으면 거기서도 기도해라.
존 웨슬리는 매일같이 기도를 많이 하시라. 그러면 당신의 길이 평탄할 것이다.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다가 어려움을 겪을 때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삶이 자유롭게 됩니다. 시련은 약, 나약한 자에게는 절망의 조건이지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인내의 훈련장입니다. 대장간에 가보면 쇠를 풀무불에 달구고 그것을 모래에 넣고 해무로 친 후 또 물속에 푹 담굽니다. 쇠는 물과 불 사이로 오가면서 단단한 쇠로 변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시련을 통해서 인내의 사람이 되면 웬만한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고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우리를 가로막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희망을 이루라고 부르셨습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서 폭포를 이루듯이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작은 사명들이 모일 때 세상의 흑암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근원적인 희망이고 그 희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바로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정한 마음을 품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충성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큰 그릇이 되어서 정한 마음을 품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충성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큰 그릇이 되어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 약속의 땅을 믿음으로 또 믿음의 눈으로 보고 현장에서 복음의 깃발을 세우는 그런 축복의 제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어떤 부자가 세상을 떠났는데 아버지를 위해서 아들이 묘비를 쓰려고 유명한 사람을 찾아가서 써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이었느냐? 아, 아버지 욕심이 많았어요. 그래? 묘비명을 쓰는 분이 먹다 죽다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그 유명한 마틴 루터 킹 목사는 돌아가시기 직전에 자기 죽음에 대해서 미리 말했습니다. 내가 죽거든 나는 이런 말을 듣고 싶다. 저는 모든 사람을 사랑한 사람이라고. 그 한마디가 내 마지막 소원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묘비를 써야 합니까? 우리는 시험이 아프고 고통스러운데 결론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환난은 인내를 낳고 다음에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할 할 줄 앎이라. 환난 중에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마지막 소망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은 것처럼 신자들도 시험을 받습니다. 시험을 주는 유익은 첫째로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이 본문에서 일 장 삼 절에서 이는 너희 믿음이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어, 우리에게 주시는 고귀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또 구원은 선물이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결국의 믿음은 선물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어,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구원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시험은 우리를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할 뿐 아니라 인내의 사람이 되게 할 것입니다. 대부분 시험이 오면 많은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도 많습니다. 그때 믿음의 사람이 되고 인내의 사람이 되고 지혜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설 수 있다면 시험의 폭풍 속에서 우리는 기쁨의 찬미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썩어져가는 세상의 것을 사랑하다가 사막의 풀같은 신사가 되지 말고 모든 시험과 시련을 믿음의 기도로 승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으로 최후 성령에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모두 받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땅을 차지하는 큰 믿음의 그릇이 돼서 세계복음화에 쓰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